Hello. 이번에는 경우의 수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경우의 수가 한지 좀 오래되었죠. 중학교 2학년 2학기 도형, 닮음이랑 뭐 피타고라스 이런 걸 다 마치고 마지막쯤에 경우의 수와 확률을 이제 약간 한 단원으로 하고 마칩니다. 그리고 3학년이 되어서 1년을 잘 보내셨죠. 그러니까 1년 전에 거를 지금 다시 보시는 거야. 적절한 타이밍인 것 같아요. 원래 이게 경우의 수가 더 뒤에 있는, 그러니까 고등학교 1학년 1학기가 아니라 1학년 2학기 때 배우는 내용인데 까먹기 전에 이때쯤 배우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는 선행도 조금은 하고 있으니까 그 원래 만나야 됐던 시간보다는 좀 빨리 만난 거야, 경우의 수를. 그래서 앞에는 2학년 2학기 때 내용이 조금 나와 있어. 그게 뭐냐면은 지금부터 봐야 될 것인데 여기 사건, 경우의 수라는 말이야. 사건은 어떻게 벌어지는 일인 거야. 세상에서 무슨 일이 탁 벌어지잖아. 그럼 그 사건에 대해서 일어날 수 있는 가지수가 뭐 여러 가지가 있지. 그래서 예로 준비한 것이 송현이가 지금 여행을 가고 있으니까 여행을 가는 거야. 사건이 여행을 가는 걸 사건이라고 한다면 어디로 갈지 아직 정하지 못한 상태에서는 뭐 일본으로 갈 수도 있고 베트남으로 갈 수도 있고 중국으로 갈 수도 있고 이 세 가지 중에서 하나를 골라야 된다면 그 여행을 가는 사건 중에서 그 경우의 수는 세 가지인 거지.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또 뭐 대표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주사위 있지, 주사위. 우리 주사위를 던지면은 1부터 6까지 나오잖아요. 주사위가 정육면체니까요. 그래서 1부터 6까지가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가 6가지가 있는 거야. 그래, 여기도 써자. 또 다른 예로는요. 주사위가 있고요. 이게 1부터 6까지 6가지의 경우의 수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맞아. 이 얘기를 먼저 안 했군요. 사실 경우의 수 얘기, 확률 얘기를 할 때 이 강의를 시작할 때 맨 처음부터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어떤 일이 벌어진다? 경우의 수와 확률은 시점을 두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 이건 이제 내가 물어볼게. 어저께 송현이가 먹은 음식에 대한 확률이 있나요? 또는 작년에, 아니요, 작년이 아니라 이미 중학교 1학년 때, <clears throat> 중학교 1학년? 중학교 1학년 때 선택한 일에 대해서 확률이 있나요? 확률 또는 경우의 수는 모두 미래에 벌어지는 일입니다.
이거는 한마디 하고 가야겠다. 한 글자 써놓고 가야겠어. 진짜 중요한 얘기야. 얘네들 모두 미래에 대해서 벌어지는 일을 예측하는 거야. 어떤 사건이 벌어지는 것도 이미 일어난 사건, 이미 송현이는 일본에 가 있어요. 그런 거에 대해서는 경우의 수가 있을 수가 없어. 가기 전에 여행을 가려고 하는데 후보지가 세 가지가 있어. 그러면 그 중에 뭘 갈지 선택을 해야 되잖아. 그때 경우의 수가 세 가지가 있는 거야. 지금으로서는 여행으로 이거를 하는 게 적절치가 않네. 그렇지만 며칠 전, 몇 주 전에 송현이가 여행을 가려고 했다면은 후보지들이 있었을 거라고. 그때 생기는 게 경우의 수고요. 그때 생기는 게 확률인 겁니다. 근데 지금은 경우의 수를 먼저 하고 있으니까 경우의 수에 대해서만 얘기를 할게. 또 넘어가서 그러면 경우의 수 그렇게 하고 경우의 수가 어떤 법, 가장 처음에 경우의 수를 그러니까 일어날 사건에 대해서 세는 카운트를 하는 방법이 간단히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합의 법칙이고 하나는 곱의 법칙입니다. 합의 법칙에 대한 성질이 나타나 있고 곱의 법칙에 대한 성질이 나타나 있는데 이거 전에도 할 얘기가 있어. 일부러 안 쓴 얘기가 있는데 쓸 것도 없습니다. <clears throat> 단순한 내용이라서 그래요. 그게 뭐냐면은 우리가 경우의 수를 세는 거야. 앞으로 벌어질 미래에 대해서 무엇이 일어날지를 봐야 되는데 그거는 기본적으로 일일이 셀 수 있는 것들은 5가지 또는 10가지 안에 있는 것들 혹은 20가지라도 내가 직접 세는 것이 더 빠르다고 하면은 그걸 직접 세는 것이 맞아요. 자, 고등학교 내용 들어와서는 그런 것이 별로 없겠지만 간혹 어려운 문제에서 오히려 직접 세는 경우가 더 나을 때도 있어요. 그 직접 세는 경우랑 다음에 합의 법칙, 곱의 법칙이랑 섞어서 한다면은 그게 조금 어려워지는 거야. 그래서 모든 경우의 수를 이 두 가지 틀에서만 생각을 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이 두 가지 틀 자체도 그리 어려운 것은 아니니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면 직접 세는 거, 경우의 수를 더하는 거, 경우의 수를 곱하는 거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된다. 일단 경우의 수를 더하는 것은 어떠한 때 더하기를 하냐면요. 예를 먼저 드리는 게 좋으실 것 같아. 자, 요즘에 날이 춥죠. 그래서 우리 밖에 나갈 때 항상 외투를 입고 가야 된단 말이에요. 그렇지 않으면은 완전 건강한 사람인 것 같아요.
영하의 날씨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따뜻하게 입고 가잖아. 그럼 뭘 입을까? 만약에 집에 코트가 2개, 패딩이 3개, 후리스가 2개 있다고 두면은 아직 내가 입고 가기 전이잖아. 앞에서 말했듯이 미래에 일어날 일, 곧 나에게 벌어질 미래, 코트를 입을지 패딩을 입을지 후리스를 고를지 아직 정하진 않았어. 뭘 정할까? 내 외투는 하나만 보통 입죠. 그래서 하나만 고른다고 했을 때 외투를 입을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구할 때는 여기 있는 숫자들 다 더합니다. 눈치를 채셨겠지만 합의 법칙이니까요. 그러면 이럴 때의 특징을 좀 알아보시죠. 지금과 같은 때는 단순한 경우잖아요. 그리고 송현이가 보통은 다 알아볼 수 있을 때인데요. 그래도 약간 복잡하거나 모호할 때 알아볼 수 있는 어떤 특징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이 코트, 패딩, 후리스 다 같이 입지 않는다고 했었어. 그러니까 동시에 같이 입지 않고 함께 입지 않는 거야. 자, 여기서 양립이라는 말은 있는데 이거는 두 개가 같이 함께 성립한다는 얘기야. 어떤 사건들이 여기 있는 코트 있는 사건, 패딩 있는 사건, 후리스 있는 사건이 양립하지 않는다는 건 같이 벌어지지 않는다는 얘기야. 동전이 나올 수 있는 결과는 양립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라고 물을 때 앞에가 나오는 거 아니면 뒤에가 나오잖아요. 앞뒤가 같이 나올 수 없죠. 그래서 그것도 양립할 수 없다고 말을 합니다. 양립은 성립을 둘 다 한다는 얘기거든. 그러니까 여러 개 다 한다는 얘기인데 그러면 이런 게 코트, 패딩, 후리스가 같이 함께 되는 게 아니죠. 자, 여기 방금 설명할 때도 또 함께라는 말을 사용했었고요. 네. 그래서 이거는 배타적인 성격이 들어있는 거야. 서로 간에 한쪽이 고르면 다른 한쪽이 안 골라지는 거고요. 나머지 것들이. 그렇죠? 후리스를 골라도 다른 것들이 골라질 수가 없는 거예요. 후리스를 한 개 골라도 나머지 후리스 또 하나를 고를 수가 없는 이런 같이 함께 벌어질 수 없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동시에라고 쓴 것은 교과서적인 표현입니다. 모든 문제집에 나와 있고요. 그런데 시간의 차이가 조금은 생길 수 있는데 동시에라고 말을 하면은 그건 동시에가 아닌데 이거는 말이 안 되지 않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경우가 있어. 그래서 선생님은 밑에 있는 세 가지의 생각으로 좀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어. 약간 몇 초 차이, 며칠 차이, 몇 주 차이로 사건이 벌어지는데 그 사건들이 양립할 수 없다면은 그것은 합의 법칙을 따라야 되는 거야. 예를 들어서 예를 들기가 힘들겠네. 며칠 차이가 나는 거, 몇 달 차이가 나는 거. 만약에 이런 겁니다. 1년에 단 한 번만 뭘 할 수 있다고. 1년에 단 한 번만 할 수 있는 거.
1년에 단 한 번만 부모님 어깨를 주물러 드리려고 했어. 그러면은 그거는 1월 달에 해도 되고 뭐 12월 달에 해도 되는 거잖아. 그럼 그때 그 시간 차이로, 아, 이건 말이 안 되는데. 그때 그 시간 차이도 양립 또는 함께 배타적 개념이 있으면 합의 법칙을 써야 된다는 얘기야. 선생님이 지금 다른 사건이 기억이 안 나서, 아, 이렇게 하자. 부모님 어깨 주물러 드리는 거 하거나 아니면은 부모님 말고 친구들 어깨 주무르는 거 하거나 규칙을 그렇게 정해놨어. 그런데 1년에 한 번을 해야 된대. 그런데 부모님 거는 1월 달에 해야 되고 친구들 어깨 주무르는 건 7월 달에 해야 된대. 그러면은 두 개가 둘 중에 하나만 해야 되는 규칙이 있다면 그거는 양립 또는 함께 할 수 없는 일이 되는 거죠. 시간차가 있더라도요. 얘네들은 합의 법칙을 사용을 해야 되는 거라고. 그러니까 동시에라는 말은 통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교과서상에서 그렇게까지 지금 선생님이 들어준 예까지 그렇게 헷갈리거나 <clears throat> 이 동시에라는 말을 무시할 정도로 시간 차이를 많이 두는 건 없다고. 그런데 기본적으로 합의 법칙은 동시라는 말보다 요 세 가지에 대한 성질로 구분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야. 그럼 곱의 법칙으로 넘어가 보죠. 이번에는요, 옷을 입을 거예요. 또 예를 볼 때, 예를 들어서 그럼 옷을 입을 때 위에도 입고 아래도 입어야 되잖아요. 보통은 그렇게 입고 나가죠. 그래서 어느 그냥 날씨 좋은 뭐 가을, 봄의 날씨라고 하면 외투도 입지 않고, 그러면은 오늘 입을 만한 옷이 위에 입을 옷이 5개 있고 아래 입을 옷이 6개 있어. 뭐 빨래할 거 하고 뭐 하고 해서 다 지금 바로 입을 수 있는 옷이 이건 거야. 지금 내가 외출을 하기 전인데 이 5개랑 6개 중에서 옷을 얼마나 조합할 수 있지? 를 보는 거야. 그럼 상의도 입어야 되고 하의도 입어야 되잖아. 자, 그럼 이때의 성질을 보시자고. 그러면은 둘이 같이 해야 되고 함께 해야 되고, 그러면 상의랑 하의랑 같이 입는 이 상의 입는 사건, 하의 입는 사건이 공존하는 것이죠. 이럴 때는 더 곱하기를 한다는 얘기요. 그런데 여기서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상의를 위에 up이라고 하고 하의를 밑에니까 다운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상의 첫 번째 상의가 있는데 첫 번째 하의, 두 번째 하의, 세 번째 하의, 네 번째 하의, 다섯 번째 하의가 있겠죠. 그럼 첫 번째 하의랑 입을 수 있는 경우의 수가 5가지가 있어요. 이걸 일일이 세서 생각을 해본다는 말이 이런 말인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상의가 있을 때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의를 5개 <clears throat> 입을 수 있겠죠. 그럼 이런 상의가 세 번째도 있고 네 번째도 있고 다섯 번째도 있는데 이걸 일일이 세 본다면은 다섯 가지였는데 처음 나왔을 때 두 번, 그 다음에도 계속 다섯 가지, 다섯 가지, 다섯 가지가 나오잖아. 이렇게 에? 하의가 여섯 가지잖아요. 이 여섯 번째 하의까지, 여섯 번째까지 표시를 한다면 다시 지우고 그럼 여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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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다섯 번을 다 모두 더하면 이 경우가 전체의 경우의 수가 되겠죠. 그러면 동시에 <clears throat> 입을 때 같이 벌어지는 사건의 경우를 셀 때는 이런 식으로 세어야 되는데 그때 개수가 다섯 개, 여섯 개라면 이걸 <clears throat> 다 더해서 계산한, 아니, 다 더한 계산을 줄여서 표현하면은 6 곱하기 5, 5 곱하기 6이 된단 말이야. 그래서 곱의 법칙이 되는 거야. 이걸 일일이 다 셌을 때 더하기도 하고 뭐도 하는데 마지막에 이걸 더하기 계산을 간단하게 나타낼 때 곱하기를 하니까 곱의 법칙을 사용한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음 걸로 넘어가 보겠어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보고 <clears throat> 다음에 이제 예제들 나오는 거를 하나씩 좀 풀어볼 텐데, 맞아. 이 동영상이 왜 이렇게 많냐고 송현이가 그때 그랬었는데, 그때 저번에 모의고사 찍을 때도 뭐 1시간이 넘어가고 막 그랬었다가 그 유튜브에 업로드가 안 될 때가 있었어. 너무 길다고 그걸 거부하더라고. 그래서 얘도 조금씩 잘라서 올리게 될 것 같아. 이게 길어지면 저절로 선생님이 잘라서 올리기도 할 거예요. 일단은 <clears throat> 지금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고 유형들을 몇 개씩 풀어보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첫째로 나오는 어떤 예문은 <clears throat> 1부터 100까지 자연수가 있습니다. 자연수를 하나씩 뽑을 거예요. 그렇게 뽑을 때 어떤 제약 조건을 주고 경우의 수를 구하라고 하는데, 첫 번째 문제는 12의 배수 또는 13의 배수. 이 중요한 내용이 있네. 그걸 빼뜨렸네. 또는 이라는 말입니다. <clears throat> 얘네들이 13의 배수를 뽑는 경우의 수라고 두지. 이렇게 둬볼게요. 그럼 네. 문제에서는 보통 이거 그냥 똑같은 크기에 두고 글자도 두 글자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지나가요. 그런데 앞에서 있는 말로 우리 설명으로 틀로 설명하자면 이 또는이라는 말은 이게 되면 얘는 안 된다는 얘기야. 얘가 되면 얘는 안 된다는 얘기고. 그런데 동시에 또 다른 말로는 이거 이거나 이거 이거나 상관없어. 그런 말이야. 그냥 내추럴하게 받아들이자면. 그런데 그러면 12의 배수도 13의 배수도, 근데 13의 배수를 뽑으면은 10의 배수가 안 뽑히게 되겠잖아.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선생님은. 그러면 배타적 관계가 되죠. 서로 같이 나올 수가 없잖아요. 내가 13의 배수를 뽑게 되면은 10의 배수는 나오지가 않으니까요. 그런데 <clears throat> 더불어 또는 얘도 되고 이것도 되고 둘 다 뭐든 상관없다. 이런 뜻도 같이 내포하고 있잖아. 이게 평소에 우리가 사용하는 뜻이고, 그런데 그 말의 성질 안에는 13의 배수를 뽑게 된다면 12를 선택을 못하게 되어요. 맞죠? 이런 게 같이 있다는 거야. 두 개의 의미가. 그러니까 혼동하지 말라는 얘기고요. 선생님이 여기 이렇게 헷갈릴 수 있는 부분에서 구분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얘는 양립할 수 없는 경우로 봐주셔야 돼서, 그래서 합의 법칙을 사용한다는 얘기야. 그러면은 <clears throat> 그런데 중요한 사실이 또 하나 있어. 아니야, 그건 좀 나중에 얘기하고. 그럼 12의 배수는 10가지 중에서 12 곱하기 1부터 12 곱하기 9, no, 8까지. 그러면은 96이잖아요. 그러면 1부터 8까지 숫자를 센 것이기 때문에 8가지가 있습니다. 13의 배수도 살펴보시죠. 그러면 13부터 13 곱하기 어디까지 할지 보시는데 7? 7 하면은 7, 3, 21, 91이 되겠어요. 그러면은 1부터 13 곱하기 1부터 13 곱하기 2, 13 곱하기 3, 13 곱하기 4 해서 쭉쭉쭉 해가지고 13 곱하기 7까지 온 거죠. 그러면 여기는 7가지가 있을 거예요. 혹시 두 개 겹치는 부분이 있을까요? 12의 배수가 되면 13의 배수가 되고 13의 배수가 되면 12의 배수가 같이 동시에 된 12와 13의 12와 13의 공배수가 될 수 있는 것이 있을 거잖아요. 그것까지 확인을 해줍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이, 주의할 것.
이거 우리가 최소 공배수로 찾으면 이렇게 되잖아. 156이 나오네. 그러면은 이 범위 안에 들어있지 않지. 그러니까 공배수는 빼도 되는 거야. 그래서 지금은 합의 법칙만을 적용하여서 7, 8가지 더하기 7가지로만 하면 된다고. 또 다른 내용, 이게 겹칠 때가 있어요. 얘네들이 막 2의 배수, 3의 배수 이러면 겹치겠죠. 그럴 때는 어떻게 처리하는지 다음 문제를 더 풀어봅시다. <clears throat> 두 번째 문제는요. 2의 배수 또는 5의 배수를 뽑을 확률이에요. 그러면 2의 배수 2 곱하기 1부터 2 곱하기 50까지 있을 거고 5의 배수는 5 곱하기 1부터 5 곱하기 20까지 있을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100이니까요. <clears throat> 그럼 얘는 50개 있는 거고요. 여기는 20개 있는 거예요. 그런데 5의 배수가 되면서 2의 배수가 되는 동시에 둘 다 되는 숫자들이 있잖아. 그럼 그 숫자들이 이 50개 안에도 포함되어 있을 거고 여기 있는 20개 안에도 포함되어 있을 거잖아. 그랬을 때 그러면 여기에서도 세고 여기에서도 똑같은 숫자를 센 거면 두 번 센 거죠. 그럼 두 번 센 만큼은 우리가 없애줘야 된다고요. 왜냐면 <clears throat> 그걸 좀 표시하자. 그러면 이 안에도 여기와 여기 안에 각각 공배수들이 포함되어 있어. 그래서 두 번 카운트가 된 거야. 그러니까 중복 카운트라고 할 수 있지. 카운트라는 표현이 더 제일 적절한 것 같아. 그래서 그만큼을 제외시켜줘야 돼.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뺄셈을 해야 되는 거야. 얼마만큼? 중복된 만큼. 그러면 중복된 만큼을 찾으려고 하면 문제의 중복된 만큼은요.
2와 5의 공배수의 개수겠죠. 그러면 10의 배수죠. 최소 공배수가 10이니까요. 그 부분은 생략하겠습니다. 이거 초등학교 5학년 내용이니까. 그래서 10의 배수, 그럼 얘는 1 곱하기 10부터 10 곱하기 1을 넣어야지. <clears throat> 10 곱하기 1부터 10 곱하기 10까지 있으므로 10가지, 10개의 숫자가 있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요. 50, 50, 20을 더하고 여기 안에도 10가지의 공배수, 여기 안에도 10가지의 공배수가 있는 거예요. 그만큼을 뺍니다. 빼기 10을 하셔. 요게 2의 배수가 되거나 있거나 5의 배수를 뽑을 경우의 수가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중복되는 경우는 빼줘야 돼. 선생님이 합의 법칙이라고 다 무조건 더하기만 하는 거는 아닌 걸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이런 거 있다. <clears throat> 정말 중요한 내용이네. 이걸 여기다가 집어. 잠깐만. 이런 말이 있어요. 이 문제가 좀 의미가 있네요. 내포하고 있는 게 있거든. 10과 아니 100과 서로 소인 수를 뽑는 경우의 수. 100이랑 서로수? 이게 무슨 말이야? 100, 100이랑 어떤 숫자랑 서로소 관계. 서로소. 다시. 뭔지 모르겠네. 서로소. 그럼 여기 있는 거는 이 상황이 뭐냐면은 공약수가 1밖에 없는 거야. 이걸 다른 말로 좀 바꾸면은 여기에 약수 있죠. 어떤 수의 약수에 100에 들어가 있는 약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근데 그걸 더 쉽게 표현을 하면요. 이 결론적인 이 특징은요.
100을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제곱과 5의 제곱이잖아. 간단하잖아. 그런데 이거 외에 다른 수, 어떤 수 있죠? 여기에는 소인수로 100에 있던 소인수가 2랑 5잖아. 이 2랑 5가 없다는 얘기야. 2랑 5가 존재하지 않아. 이렇게 생각해줘야 돼. 자, 그러면은 여기 어떤 수를 소인수분해 했을 때 어떤 수를 소인수분해서 뭐 어떤 거 곱하기 무엇 곱하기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 갔을 때 여기랑 여기에 2랑 5가 아무것도 없고 뭐 3이나 뭐 7 이런 걸로만 이루어져 있어. 그러면 이쪽이랑 이쪽이랑 겹치는 게 있을 수 있어 없어? 있을 수가 없잖아. 그러니까 서로소가 되는 거야. 예를 들면 여기 3의 뭐 제곱, 뭐 7의 4제곱 뭐 이런 식으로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요걸 알아보시는 게 중요해서 이 문제를 선택해서 또 설명을 하려는 거야. 그러면은 0부터 100까지 자연수를 뽑는다고 하는데 얘네랑 배타적, 얘랑 겹치지 않는 소인수를 갖는 걸 뽑으려고 한대. 그러면은 이거는 2의 배수 또는, 자 여기 봤을 때 요거 2의 배수랑 5의 배수죠. 2의 배수 또는 5의 배수가 아닌 걸 뽑으면 되는 거야. 만약에 <clears throat> 2의 배수도 되고 5의 배수도 되면은 모두 여기에 들어가 있을 거잖아. 그래서 2의 배수가 아닌 거, 5의 배수가 아닌 것을 뽑으면 되는 거야. 그게 우리가 바로 2번에서 다 구하고 봤던 내용인 거야. 봐봐요. 이 문제 3번 문제는 앞에서 이미 빌드업이 쳐져 있던 거야. 그래서 <clears throat> 100과 서로소인 수를 뽑으려고 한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어떤 숫자가 어떤 숫자 안에 2가 들어가 있거나 5가 들어가 있으면, 그래서 그게 안 들어간 거라고 했잖아. 근데 그런 것만 제외를 시킨다면은 얘랑 다 서로소가 될 거죠. 그러니까 이 안에 2 또는 5의 배수로 이미 다 구해놨잖아요. 지금 이거 계산하면 60개네요. 그러면 전체 100개 중에서 2의 배수 또는 5의 배수만 제외시키면 그러면은 뭐야? 100과 서로소인 숫자가 되는 거야.
100과 서로소라는 건 소인수 안에 2 또는 5가 들어있지 않다는 건데, 그거는 다른 말로 말하면 2의 배수도 안 되고요. 5의 배수도 되지 않는 겁니다. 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구한 2랑 5의 배수의 총 개수를 100에서 빼기만 하면 돼요. 이거 마지막에 요만큼은 정리를 해줘야겠네. 뭐냐면은 이 내용 때문에 <clears throat> 2의 배수도 아니고 5의 배수도 아닌 수가 되는 거야. 이 결론이. 왜냐면 소인수에 저기가 없잖아. 2랑 5가 들어가면 안 되잖아. 이걸 지워. 소인수에 2랑 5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그 어떤 수는 2의 배수도 안 되고 5의 배수도 되지 않는 거예요. 선생님 앞에 1번은 그냥 그런데 2번이랑 3번은 필사를 해줘. 그리고 다음 걸로 다시 돌아올게.